세 직선이 있는데요. 이 세 직선, 첫 번째 직선, 두 번째 직선, 그리고 세 번째 직선이 있습니다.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은 삼각형이죠. 그 삼각형 넓이를 y는 에이엑스가 이 등분 한다고 합니다. 그럴 때 이 기울기 a는 얼마인가요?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이 삼각형 세 개를 그리기 위해서 교점들을 다 구해볼 거예요. 그럼 먼저 일 번과 이 번의 교점을 구하면 음, y를 없애기 위해 두 번째 식의 세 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은 그대로 써놓고 두 번째 식은 세 배를 해요. 얘네한테 곱하기 삼을 한번 해보면 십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더하니까 십사 엑스는 영. 아, x가 영이 나오는구나. x가 영이래요. 그럼 y는 사겠죠? 따라서 영 콤마 사의 교점이 나옵니다. 일 번과 이 번은 영 콤마 사가 교점이고요. 이제 이 번과 삼 번을 해보면요. 이 번 and 삼 번은요. 식이 사 엑스 더하기 와이마 사는 영인데 y 값이 영이잖아요. 영을 집어넣어 주시는 거죠. 그랬더니 x는 일이 나왔습니다. 이 번과 삼 번은 교점이 일 콤마 영이 돼요. x가 일일 때 y가 영이다. 자, 이제 일 번과 삼 번 해보도록 하면요. 이 엑스 마 삼 와이 더하기 십이는 영하고 삼 번 y는 영하고 연립하는 거거든요. y에 영 넣어보세요. 그럼 x의 값은 마이너스 육이 나옵니다. 따라서 일 번과 삼 번은 마이너스 육 콤마 영이 돼요. 그래서 교점을 다 알았거든. 교점은요. 영 콤마 사, 일 콤마 영, 마이너스 육 콤마 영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알아냈단 말이야. 그래서 걔네만 가지고 그림을 그려도 괜찮겠죠. 그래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얘네가 첫 번째 영 콤마 사는 여기에 있고요. 일 콤마 영은 여기, 그리고 마육 콤마 영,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서 마육 콤마 영이 있겠죠. 누가 누구를 할 것 없이 그냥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돼요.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단 말이야. 얘를 쭉쭉 연결하면은 이제 직선들이 나오게 되는 거겠지만요. 그쵸? 몇 번 몇 번 직선이 나오겠죠? 상상해볼까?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연장이 될 거고, 그리고 또 y는 영이 있을 거고, 이게 y는 영이니까 x축이 y는 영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y는 영인 거고, 얘가 기울기가 아무래도 양수니까 이엑스 마삼 와이 더하기 십이는 영인 거고, 얘가 기울기 음수니까 이렇게 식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간 세 교점을 통해 가지고 직선을 상상해 봤고, 근데 넓이를 이등분한대요. 누가? y는 에이엑스가. 그러면 이 넓이부터 한번 구해볼까? 이 넓이는요, 밑변의 길이는요, 마육부터 일까지 갔어요. 칠입니다. 높이는요, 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에서 마이너스 육을 빼셔야 되는 거잖아요. 밑변의 길이를 구할 때는 오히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셔야 됩니다. 더하면 안 되고요. 칠이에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래서 칠이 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전체 넓이가 십사예요. 그런데 원점을 지나는 y는 에이엑스가 이 넓이를 이등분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십사를 이등분 해보세요. 그러면 넓이가 얼마가 나와야 돼? 칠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런데 원점을 지난다고 했잖아. 그럼 원점을 지나는데 어디를 지나야 넓이가 이등분 되겠는가 라고 했을 때, 만약에 뭐 원점을 지나는데 이렇게 지난다 그러면 이등분이 안 되겠죠. 약간 왼쪽이 작잖아요. 약간 오른쪽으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상상해 봤을 때 원점을 지났을 때 넓이가 이등분 되게끔 내가 한번 잡아보면은 이 정도로 뭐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원점을 지나고 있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얘랑 얘랑 넓이가 똑같다는 거잖아요. 삼각형과 사각형 넓이가 똑같다. 근데 그 삼각형과 사각형 중에서 넓이를 구하기 편한 거는 삼각형이에요. 왜? 사각형은 모양이 좀 안 예쁜 사각형이니까 삼각형 넓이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오케이. 이 삼각형 넓이로 선택을 하시는데 이 삼각형 넓이가 칠이면 좋겠다 라는 거죠. 칠이면 좋겠습니다. 칠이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얘는 밑변이 이미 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밑변이 이미 칠인가요? 음, 칠이었네요. 칠. 그러면은 높이가 일만 되면 되는 거잖아요. 높이가 이가 돼야 되나? 넓이가 칠이 되기 위해서는?
전체 넓이 얘가 칠이 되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지금 이미 밑변이, 아, 밑변이 칠이구나. 근데 밑변이 칠이 아니라 내가 구하려고 하는 이것은 밑변이 요거죠? 얘가 되는 거네요. 그럼 얘는 원점에서 마이너스 육까지니까 밑변이 육이 되겠네요. 높이가 얼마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높이가 얼마인지를 몰라. 그럼 이 점의 좌표 중에서 뒤에를 모르는데 그 뒤에 좌표를 먼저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높이가 얼마면 넓이가 칠이 되겠는가? 삼각형면이요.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밑변은 육 곱하기 요 길이를 모르니까 k라고 해볼게요. 그럼 k다. 높이가 k일 때 넓이가 칠이 된다라고 하면은 약분해서 삼이 되니까 삼 케이는 칠이다. 고로 k는 삼분의 칠이 됐어요. 높이가 삼분의 칠이니까 이 점에 앞으로 한다는 거야, 뒤로 한다는 거야? 이 점에 뒤로 한다는 거죠. 뒤가 삼분의 칠이라는 거예요. 그럼 뒤가 삼분의 칠일 때 x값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얘는 지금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거기다 대입하시면 되죠. y에다가 삼분의 칠을 대입해서 x값을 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넣으니까 삼이 약분돼요. 삼분의 칠, 칠만 남고요. 더하기 십이는 영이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오가 돼요. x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입니다. 그때 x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다 라고 구할 수 있게 되고요. 지금 빨간색이 y는 에이엑스잖아요. y는 에이엑스가 어떤 점을 지난다? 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삼분의 칠을 지나셔야 돼요. 그래서 a 값을 구하시면 되는 거죠. y는 에이엑스, 원점을 지나는 y는 에이엑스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일 때 y는 삼분의 칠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삼분의 칠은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고 a는 그럼 삼분의 칠에다가 제의 역수 마이너스 오분의 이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